그럼 지금부터 매일매일 달걀 깨기 앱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어서 달걀을 깨는 앱인데요. 일단 운세에 들어가시면 겁에 질려있는 달걀의 모습이 나오는데 그럼 신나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깨지시게 되는데요. 그러면 여섯 가지의 랜덤으로 그날의 운세가 나오시게 됩니다. 저는 중, 중길이 나왔습니다. 그럼 돌아가셔서 어, 깨기를 누르시면 환한 달걀이 나오는데 그럼 또 신나게 흔드시면 됩니다. 어, 저는 당첨이 되었습니다. 달걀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럼 돌아가셔서 도움말을 누르시면 제 소개와 앱 소개가 나옵니다. 이상입니다.